네, 오늘의 pick은 number seventeen. 그런 이유는 grid를 또 한번 또 설명을 해주고 싶어서 지엑스를 에프엑스에 넣기로 했어요. X square minus two square minus one, x four minus four x square plus four minus one, x four four x square plus three. 네, 이렇게 해결이 됐죠? 그런 다음에 이걸 여기다 그려야 돼. X축을 지금 어디서부터? 영부터 이 점 이오까지 그립니다. 그리고 이 한 칸은 영 점 이오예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계산기로 가서 메뉴 일 사 다 지우고 tab 엑스 포 minus four x square plus three 그려졌어. 메뉴 사 일 어디서부터? 영부터 이 점 이오까지만 그릴 거야. 여기는 영 점 이오, 그리고 얘는 그림상 마이너스 이부터 십까지 일이야. 제가 이거 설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메뉴, view, grid, line grid 하면 내가 대충 그릴 수 있단 말이야. 여기가 네 칸째인 것 같아. 그쵸? 네 칸째인 거에다 점 찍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칠, 일곱 칸보다 조금 적어. 그치? 그리고 이 점 이오일 때는 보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팔보다 조금 더 위야. 네. 그러면 그 다음에 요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로 가서 확인. 에프 원 제로 이렇게 하면 뭐야? 삼이 나오죠. 네. 여기가 삼이야. 다 찍혔고. 제일 밑에가 지금 이거 옮길게, 이렇게 옮길게. 자, 메뉴, analysis graph minimum. 마이너스 일일 때야. 음. 그럼 그걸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내려와야 돼. 그쵸? 그리고 어, 딱 요런 느낌? 네. 요렇게. 좀 더 exactly 하나? 확인해 볼까? 어, 그치. 어, 비슷하게, 비슷하게 그린 것 같아요. 네, 비슷하게 그린 것 같아요. 어, 솔직히 약간 조금 이렇게 올라가야 되긴 한데, 음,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리시기만 하면 됩니다. Shape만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래 놓고서 K라는 라인을 그렸을 때 뭐가 된다? Two solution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, 지금.
K를 그렸을 때 two solution. 그러니까 내 그래프를 그렸고 저 씨에프에 맞춰서 grid를 그리면 훨씬 더 편하니까. 자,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뭐가 돼? two solution이 나오지. 이 two solution이 나오려면 뭐보다는 커야 돼? 요 minimum point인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돼. 마이너스 일 안 돼. 그리고 요 삼은 같아도 돼. 왜 삼일 때는 그렸을 때 어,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되잖아. 이 이상 올라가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겠죠. 네. 그래서 C번의 정답은 이렇게 적어주시는 그런 유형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